자, 들어오자마자 샬라샬라 할 텐데 가볍게 무시해 주시고 앞에 있는 몬스터 잡아주시면 됩니다. 말이 많죠? 무시해 주시고 그냥 앞에 있는 몬스터 잡아주세요. 자, 깔끔하게 잡아주시고 유물 챙기신 다음에 앞에 있는 이 조작 기어를 당겨줍니다. 자, 이렇게 당기면은 여기 위쪽에 있는 바람의 제단을 가동할 수 있게 되고 이거를 가동시켜서 위쪽으로 보내줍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조작기 한 번 더 가동하고 여기 들어가서 보상 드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아래쪽에 있는 몹 잡고 보상까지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깔끔하게 잡아주시고 유물이랑 보상 챙겨주신 다음에 이쪽에 포탈을 타고 넘어갑니다. 자, 이쪽으로 넘어오게 되면은 또 말이 많은데 무시해주시고 앞에 있는 몹부터 잡아주도록 할게요. 자, 잡아주시고 유물 챙겨주시고 여기 위쪽에 보면은 바람의 제단 있습니다. 이거 가동. 그리고 오른쪽으로 쭉 가면은 이쪽에 바람의 제단 하나 더 있어요. 이거 가동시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쪽으로 이동해서 보상 챙겨주시고 보상 먹은 다음에 위쪽에 있는 바람의 제단 가동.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조작기어 당겨주시고 이쪽에 있는 보상 드시고 아래쪽에 몹이 한 마리 있어요. 이거 잡고 보상까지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볍게 잡아주시고 보상 챙겨주시면은 포탈을 타고 넘어가면 되는데 왼쪽 위에 보시면 이쪽에 포탈이 하나 있어요. 이거를 타고 넘어갑니다. 넘어가면은 마찬가지로 앞에 몹이 한 마리 있고 이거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깔끔하게 잡아주시고 유물 챙겨주신 다음에 아래쪽에 보시면은 바람의 제단 하나 있어요. 이거 가동. 이 상태에서 아래쪽으로 쭉 내려보시면은 이쪽에 바람의 제단 있습니다. 이거 가동. 그리고 뚫린 길을 따라서 이쪽에 있는 몹 잡아주시면 됩니다. 쭉 가서 잡아주세요. 자, 가볍게 잡아주시고 유물 챙겨주신 다음에 조작기어 한번 돌립니다. 이 상태에서 이쪽에 있는 몹 잡고 아래쪽에 있는 보상까지 챙겨주도록 할게요. 자, 잡아주시고 유물이랑 보상 챙겨주시고 위쪽에 보면은 여기 보상이 하나 있죠. 이거 챙겨주시고 자, 보상 챙겨주신 다음에 이쪽에 바람의 제단 가동. 그리고 이 상태에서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이쪽에 있는 조작기어 가동. 위쪽에 있는 보상 챙겨주시고 다시 한번 아래쪽에 있는 보상 조작기어 가동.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쪽에 있는 바람의 제단 가동. 가는 길을 뚫어줍니다. 가는 길 뚫어줘서 이쪽에 있는 포탈 타고 넘어가면 돼요.
자, 이쪽으로 넘어와서 말이 많은데 그냥 무시해주시면 됩니다. 말이 많죠? 시끄러! 자, 위쪽에 보시면은 이쪽에 바람의 제단이 있습니다. 이거 가동해 주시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몹 한 마리랑 보상이 있어요. 이거 잡아주시고 보상까지 챙겨주시면 됩니다. 자, 깔끔하게 잡아주시고 유물이랑 보상 챙겨주신 다음에 아래쪽에 보시면은 바람의 제단이 있어요. 가동. 쭉 내려가서 가동시켜주고 이 상태에서 이쪽에 있는 바람의 제단 가동. 그리고 길이 뚫렸으니까 이쪽에 있는 몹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잡아주시고 유물 챙겨주시고 조작기어 가동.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은 이쪽에 바람의 제단 있어요. 이거 가동. 쭉 가서 자, 요렇게 이 상태에서 이쪽에 있는 보상 챙겨주시고, 그리고 위쪽에 바람의 제단 있죠? 이거 가동. 그리고 여기로 다시 돌아와서 여기 있는 보상 챙겨주시고, 다시 한번 조작기어 돌려서 가동시켜줘서 이쪽에 있는 보상까지 챙깁니다. 자, 돌려서 이쪽에 있는 보상 챙겨주시고, 이 상태에서 이쪽에 있는 몹 잡고 마지막 보상 챙기시면 됩니다. 자, 잡아주시고 마지막 보상까지 챙기시면은 100% 공략 끝입니다. 자, 들어가자! 아르나 빡! 아.